아, 목이.
나처럼 부모님을 모시고 사는 친구가 이렇게 보내주었다. 양파 마늘을 비싼데 고맙다. 너무 많아서 마늘장아찌를 시도해본다. 이제 속껍질을 또 깐다. 휴. 맨날 잠만 주무시는 두 분을 위해 하다가 그냥 놔둬봤다. 혹시나 부모님이 하실까. 전혀 꼼짝을 안 하신다.
끓는다.
간장, 식초, 소주, 물, 매실액, 천일염을 넣고 끓인다.
올라오면
한 번씩 간을 본다. 소주를 넣었더니
아, 취한다.
다 끓이고 식히는 중이다. 마늘은 많지만 적당히 먹을 만큼만 한다. 난 오래된 게 그닥 싫다. 이렇게 비닐로 뚜껑을 막아주면 좋다고 했다. 상추가 벌레가 먹었는지 다 이 모양 이 꼴이다. 다 뽑아서 버린다. 아직 초보라서 잘 모르지만 열심히 공부한다. 갑자기 소나기가 엄청 내린다. 여름인데 시원한 바람은 안 불고 비만 내린다. 해바라기 꽃도 예쁘게 피었다. 그동안 키운 방울토마토이다. 열매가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열렸다. 뿌듯하다. 한 1760원어치 열린 듯하다. 음료, 과자, 반찬, 부모님 약을 챙겨놓고 그동안 쌓인 스트레스를 풀러 휴가를 떠난다. 밥하고 청소하고 간병하고 매일 약 챙겨드리고 별이를 떠나보내고 그동안 스트레스가 너무 심했다. 사실은 너무 답답해서 견딜 수가 없었다. 도착하고 해가 지고 바로 해루질을 나왔다. 처음 해보는 해루질이라 배워가면서 해본다.
오늘 잡는 건 박하지와 낙지이다. 장갑을 하나만 껴서 그런지 집게로 찝으니 아팠다. 저기 보이는 불빛은 해루질 나오신 분들이다. 박하지 잡아서 간장게장을 담으려고 한다. 처음 시작이라 별로 못 잡았다.
아, 모기.
물 빠진 바다에 모기가 이렇게 많을 줄 몰랐다. 계속 주워 담다 보니 반통을 잡았다. 세 명이 가서 오늘 잡은 양이다. 다른 곳에 담아보니 많이도 잡았다. 이날 낙지도 5마리 잡았다.
우리 참 내일 낚시가
잡은 낙지로 한잔한다. 다음날 새벽 4시 30분 백조기 선상 낚시를 가기 위해 배를 탄다. 여기는 당암포구 선착장이다. 오늘 탈 배이다. 많은 배들이 출항 준비를 한다. 코시기 때문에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있다. 안내방송을 듣고 출항한다. 아침 해 뜨기 전 하늘이 너무 아름다워서 담아본다. 너무 아름다워서 한참을 멍때리며 보고 있다. 백조기 낚시는 항에서 약 40분에서 60분을 나가야 된다. 시원하고 아름답고 이런 게 진정한 힐링이 아닐까 생각해본다. 도착해서 백조기 낚시를 시작한다. 옆에 친구가 한 마리 잡고 나도 한 마리 잡고 내 건 혓바닥이 튀어나왔다. 혓바닥이 아니라 부레가 나온 거다. 또 한 마리 잡고 입질이 없거나 다른 물고기가 잡히거나 잘 안 잡힐 때 또 자리를 이동한다. 난 선상 낚시는 처음이라 많이 배웠다. 낚시를 좋아하지만 캠핑 가서 원투 낚시를 즐기는 편이다. 선상 낚시와는 차이가 많다. 요즘은 백조기가 이렇게 커서 먹을 게 많다고 한다.
이분은 한 통이 다 차서 다른 통에도 담궈놨다. 내가 잡은 거 도착해서 오전 9시까지 다른 분들이 잡은 조과이다. 다들 많이도 잡으셨다. 여기 두 통은 부부끼리 오셔서 이렇게나 많이 잡으셨다. 여성분이 엄청나게 잡으셨다. 오늘 오신 분들 조과가 엄청나다. 그런데 난 대어를 한 마리 낚았다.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크다. 36cm. 선상낚시 중 제일 기다려지는 것은 점심시간이다. 점심은 선비에 다 포함되어 있는 비용이다. 모두 손질까지 마무리해서 다 담아 놓으셨다. 3박 4일간의 나만의 휴가를 끝내고 집으로 향했다. 잠시 할머님 댁에 들러 백조기와 박하지를 드리고 간다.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시라고 제일 큰 놈을 드렸다. 집에 도착해서 다시 손질하고 얼리고 게장 담을 준비를 한다. 친구야, 재미있게 힐링하고 왔다. 고맙다. 고양이였나? 여기다 똥을 싸고 갔네. 국자, 네가 여기 똥 쌌냐고. 누가 여기다 똥 싸래?